지금부터 체중123 다이어트법 그래프 그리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그래프의 하단에 보면 1부터 31일까지 숫자가 있죠. 하루에 한 번씩 한 달 동안 그릴 수 있는 그래프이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몸무게 적는 칸이 있습니다. 5칸이 있고요. 오늘 아침 현재 체중이 76.2kg이었다. 그러면 소수점을 제외하고 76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로는 1kg 플러스할 숫자를 적으시고 밑으로는 1kg씩 적은 숫자를 적어 나가시면 한 달에 3kg 빼는 목표의 그래프를 그리시는 겁니다. 이 목표 체중은 여기 위에 이달의 목표 체중 있죠? 여기도 다시 한번 자랑스럽게 기록하시면 됩니다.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체중 1, 2, 3, 아침에 저녁에 하루에 두 번씩 3개월 동안 그래프를 그려나가는 방법이 체중 1, 2, 3이고요. 아침에 체중을 재실 때는요, 일어나시자마자 잠옷을 입은 그 상황에서 일어나시자마자 화장실만 다녀오시고 체중을 체크하시면 하루 중에 가장 가벼운 몸무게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주무시기 바로 직전에 동일하게 잠옷을 입으시겠죠? 잠옷을 입고 주무시기 바로 전에 체크를 하시면 되는데, 아침에 체중을 쟀는데 76.2kg이었다. 그러면 오늘 날짜 기준으로 오늘이 예를 들어서 2일이다 보고요. 2일날 76.2 이렇게 체크하시면 됩니다. 1kg와 1kg 사이에는 5개의 작은 네모칸이 있기 때문에 한 칸을 0.2kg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녁에 체크를 했더니 76.4였다. 그러면 여기 바로 위에 이렇게 빨간색 점을 찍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점을 찍고 그 점을 이어나가면 그래프가 되는데, 아침에 그래프 색깔 따로, 저녁에 그래프 색깔 따로 각각 두 가지 색깔로 그래프는 그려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래프를 그리다 보면 특별하게 더 체중이 올라간 날이 있으실 거예요. 여기도 올라갔고 여기도 올라갔죠. 이런 날은 인정하기 칸에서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를 적으시면 됩니다. 회식 아니면 삼겹살 아니면 야식 아니면 치맥 이런 식으로 그날 왜 체중이 증가했는지를 기록해 나가시다 보면 본인의 생활 패턴을 분석하기가 쉬워지기 때문에 인정하기 칸을 꼭 기재를 하시면 좋고요. 그 밑에 보면 운동하기와 물 마신 양 체크하는 칸이 있죠. 그래서 운동하기는 하루에 30분 이상 지속적으로 운동한 날은 동그라미, 아닌 날은 X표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고, 물 마신 양도 하루에 7잔을 마셨다, 아니면 하루에 1.5리터를 마셨다. 그래서 편안한 단위로 체크해 나가시면 됩니다.
하루하루 지속적으로 한 달 동안만 체크를 해보셔도 체중 변화가 일어나는 신기한 경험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